윈도우 스위치 커버가 끈적여서 교환한 영상 많이 보시는데요. 여기 이렇게 부서져서 윈도우 스위치도 교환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. 그래서 일단 탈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탈거는 이 장비빨도 좀 중요합니다. 최근 들어서 이렇게 생긴 헤라가 전체적으로 탈거하는데 수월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손잡이 패널 뺄 때는 요거보다는 또 요게 편해요. 제가 나름 최적의 조합을 찾아낸 게 요 헤라, 하여튼 요거 <laughs> 이렇게 해서 탈거를 할 텐데, 일단 첫 번째는 여기 빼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. 그냥 몰딩하고 요 하고 이렇게 하면 빠져요. 마찬가지로 저는 이쪽부터 빼는 게 훨씬 수월합니다. 그래서 넣고 빼고 위로 얘를 밀어 올리면, 이렇게 밀어 올리면 수월하게 좀 빠져요. 요게 관건입니다. 이 팁이고요. 두 번째, 여기 손잡이 있는 펜 때는 얘가 생각보다 잘 안 빠지는데 실버 있는 끝부분보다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살짝 이 앞쪽에다가 얘를 최대한 좀 깊숙하게 집어넣어서 이렇게, 그래야 얘가 되게 잘 빠져요. 아무데나 막 하면 이 부분이 부서집니다. 여기가 빠지고 여기가 빠지면 그 다음엔 좀 수월합니다. 여기 빼고 들어 올리고 쉽게 뺄 수 있어요. 그래서 얘가 되게 유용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 개 빼고 요 아까 얘기했던 요 헤라 올리고 얘 빼고 이렇게.